김태영 선수, 한두열 선수, 어, 아즈텍에서 오늘 세 번째 세트 경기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됐네요.
자, 경기가 이어집니다.
네.
자, 오늘의 세 번째 경기 종족별로 지금 현재 저그팀만 한 명도 킬당하지 않고 온전하게 남아있습니다.
그쵸. 네.
어, 한두열 선수가 보통 토스전에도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테란전도 엄청나게 공격적이에요.
예.
그쵸.
예, two hatchery 플레이를 자유자재로 어, 구사하고요.
네.
그 알면서도 막기 힘든 게 한두열 선수의 two hatchery 올인이랍니다.
예.
그렇죠.
예.
네.
예. 어, 어떻게 보면 이제 뿌리죠. 한두열 선수의 시작인 이제 two hatchery에서부터 시작되는 뮤탈 컨트롤, 그 이후에 뭐 하이브든 아니면 뮤탈 올인이든, 그러니까 그 two hatchery의 뿌리가 굉장히 이제 한두열 선수의 장기인데 이번 경기에서도 과연 보여줄 것인지, 네, 기대가 됩니다.
예. 네네. 그렇습니다. 자, 다시 한번 탑오브 스폰서 매너비제이 차즈님도 감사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
네.
자, 그리고 엔티가 바보다님도 또 이렇게 분위기를 후끈 달아오르게 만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의 사랑을 먹고 자라는 RuPang KCM 종족최강전 벼윤열님께서도 한 개 얹어주셔서 이천팔백구십 번째, 오늘 이천구백 번째 나올 것 같네요.
어, 뭐 개인적인 욕심으로는 오늘 삼천 번째까지 하면 정말 좋겠지만, 아, 아 맞네요.
예. 어, 그럼 술 먹어야 돼요. <laughs> 아시잖아요.
예, 예, 술미도로 직행.
술미도 들어올 때는 마음이지만 나갈 때는 아니란다.
<laughs> 예, 예.
자, 철민님이 티오피녀야 이분, 어, 알고 계시네요. 예전에 그 문래동에서, 아, 티오피녀 맞습니다. 티오피녀 아세요?
음, 아니요, 저는
저게, 저게 뭐죠?
저하고 김동준 해설하고 임성춘 해설이 입을 다물게 만든, 검색해보면 나옵니다. 티오피녀. 여러분 다 아실 거예요. 스타 방송 좀 보셨던 분들은 다 알죠.
음,
살찐 고양이님께서도, 살진 고양이님께서 다시 한번 열 개 얹어주셨네요. 고맙습니다. 훈수 두지 마라. 어, 막, 막, 막 나오고 있어. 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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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름이네.
그렇죠. 예. 어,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지금 얼마 안 남은 걸 아시기 때문에 이제 좀, 어, 이제 주머니에서 동전을 하나씩 꺼내고 계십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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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호보, 예.
네, 지금 뭐 이 방송이 재밌다, 내가 볼만하다,
네.
그렇죠.
그럼 제가 백 원씩만 투자하시면 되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이천구백 번째까지 팬가입이 나오면 제가 퀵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어, 그래요?
지금 바로
그러면 그 다음 분은 제가 드리겠습니다.
네, 이천구백 명까지.
저도, 예.
아, 이천구백 번 내 방인데 내가 드릴게요. 베비 되니까 퀵뷰 주더라고. 나 몰랐는데.
아, 아.
어, 예.
자, 훈수지마라님 이천팔백구십일 번째, 고래하는 노트님께서 이천팔백구십이 번째, 이제 얼마 안 남았죠? 눈치 보고 있죠?
아, 그러네요. 근데 그 지금 그러면 안 주겠네요. 왜냐면은 <laughs> 이천구백 번을 기다리느라.
그러면 지금부터 이천구백 명께 다 드리겠습니다.
와.
와, 자, 최선님 이천팔백구십삼 번째, 바종님, 김철민님 오래오래 활동해주세요.
네.
예, 저 그 게임 중계, 그 게임 캐스터계 해, 송해 선생님이 되겠습니다.
야, 역시 한두열의 two
예,
예.
hatchery.
아, 예.
한두열은 two hatchery고요.
네, 한두열의 그 알고도 못 막는 two hatchery.
그리고 예.
나쁜 여자아빠님께서 이팔구사님, 예.
아, 저 나, 어, 나쁜 여자 아빠님도 굉장히 큰 손이세요.
아, 그러세요?
예, 나의 아빠라고 부르시는데 어, 예, 예, 굉장히 큰 손이십니다.
어, 나여빠. 기억해두겠 나여빠님.
네.
슈슈님이 이천팔백구십오 번째, 어,
아우, 팬갑 많아요.
어, 다 나옵니다.
이천팔백구십육, 이천팔백구십칠 폭스 디에이치에이, 이천팔백구십팔 진지극혐, 이, 호랭이니 이팔팔, 이팔구구, 아, 호프풀 적어놔야겠다.
네 명 남았습니다. 세 명. 어, 됐겠는데요? 호프풀님, 예, 이천구백 번째.
호프풀님께서 이천구백 번째 가족이 되주셨습니다.
네, 지금까지 예, 팬가입 해주신 분께는 제가 한 칠 년 후에 드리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제가 꼭 찾아서 큐피 드리겠습니다. 예.
칠 년 후에도 놀러 오세요.
아, 예.
아, 제가 오늘 드린단 말 안 했거든요.
<laughs>
<laughs> 칠 년 후에 드릴게요. 안 드린단 말 아니에요.
놓치셨어요.
칠 년 후에 뵙시다.
예. 어쨌든 제가 호프풀님께서는 제가 개인적으로 찾아오시면 제가 그 드리겠어요. 큐피를 드리겠고요. 느낌님도 이천구백일 번째, 어, 이천구백이 번째, 은비 서른세 살님, 지, 진용님께서 이천구백삼 번째, 어, 막 쏟아져 나오네요.
네.
흐름이라니까. 스타팬님, 어, 이천구백사 번째, 천안 호모과자.
네.
유명하죠?
아, 호모가지.
네.
<laughs> 이천구백오 번째, 어젯밤에 뭐 했어요? 어, 치킨 뜯었습니다. 이천구백육 번째, 백하진님 이천구백칠 번째, 낚싯대님 한 개, 어, 시, 서충 트윈스님 이천구백팔 번째, 고맙습니다.
어, 진짜 많이 나오네요. 예. 네.
아, 예, 다 읽어드려야죠. 아, 놓치셨네요. 이천구백구 번째, 예간지님. 어, 막 쏟아졌구나.
네.
이천구백십 번째. 예, 박규명님 이천구백십일 번째. 야, 타이밍 진짜 호프풀님 잘 잡으셨네.
네.
할키님께서 이천구백십이 번째, 꼬니와 꼬치님 이천구백십삼 번째.
아, 일단 한두열 선수 올인은 아니네요.
다 읽어드렸습니다. 음. 네네.
예, 일단 two hatchery 뮤탈이긴 한데, 예, 올인까지는 아직은 아니에요.
네네. 네네.
네.
예, 자, 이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가운데 spire tech를 밟아나가고 있는, 왜냐하면 또 도움 주시는 분들 언급해드리는 것도 중요하고 제 책무거든요, 이것도요.
네. 그렇죠. 예.
네.
예. 일단 김태형 선수 같은 경우에는 무난하게 시작했습니다.
예.
one barrack 더블, 그리고 상대의 정찰을 통해서 two hatchery이기 때문에 two, 어, one barrack 아카, two barrack, 예, 아카 어, build를 탔고요.
예. 네네.
한두열 선수 같은 경우는 two hatchery 시작이지만 결국은 이제 추가적인 starting 쪽의 멀티, 그러니까 결국 뮤탈을 쓰면서 시간을 끌고 그러면서 후반 운영까지 이제 보겠다라는 생각으로 플레이를 해주고 있고요.
네. 자, 어쨌든 김태형 선수는 지난주에 챌린지를 통해서 올라왔습니다만 오늘 좋은 성적을 기록하면 자동 진출권 또는 자기가 주장이 될 수도 있어요.
네.
그러지 말란 법이 없습니다.
그렇죠. 예. 본인의 활약 여부에 따라서 예, 본인 스스로가 기회를 만들어내는 거기 때문에 어, 김태영 선수도 계속해, 계속된 지금 기회의 연속인 거예요.
예, 그럼요. 네네. 예, 제가 다시 한번 홍보 말씀드리자면요, 그 챌린지 종족 최강전을 기회가 여건이 조성되는 대로 계속해서 병행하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에게 출전 기회를 드리기 위해서 어, 병행해서 진행을 할 예정이니까 여러분께서 많은 출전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네, 한두열 선수가 일단은 올인을 할 생각이 없고요.
예, 예,
그냥 배부르게 어, 소수의 저글링만 생산을 하고 mutalisk로 시간을 끌고 나서 타스타팅 멀티.
네네,
이제 그리고 나서 또 한번 선택이 되는 게 그냥 배를 드론을 뽑으면서 배를 채우고 lurker로 스무스하게 넘어가느냐, 아니면 삼가스에서 뭐 mutalisk를 사용을 하면서 하이브까지 바로 넘어가 주느냐, 아, 이렇게 또 갈릴 수가 있거든요.
예, 네네.
거기에까지 가는데 가장 중요한 게 이 mutalisk예요.
예, 자, 뮤탈리스크 일단은 간을 보기 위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렇죠.
터렛 공사해주기 시작하고 있는 사신테란 김태영 선수.
자, 한두열 선수 뮤탈리스크 컨트롤은 이제동 부럽지 않다라는 이야기가 있거든요.
수준급이죠. 수준급입니다.
예. 한두열 선수가 과연
네.
여기서 한두열 선수가 이제부터는 뭐 mutalisk가 one shot one kill 나올 숫자가 쌓였습니다.
네.
그러고 나서 이제 드론이 생산이 되면서 이후의 체제를 선택하기 전까지는 이 mutalisk로 얼마나 많은 숫자를 많이 줄여주느냐, 피해를 주느냐에 따라 달려 있습니다.
네. 자.
자, 일단 다섯 시 쪽에, 예, 어쨌든 간에 다섯 시 쪽에 지금 hatchery도 펴놨기 때문에 시간을 이렇게 벌면서, 그러니까 한두열 선수 시간을 벌면서 어, 계속해서 부유해지고 이후에 뭐 럴커라든지 아니면 지금은 이제 hydralisk den이 없는 걸 봐서는 뮤타를 좀 꾸준히 찍으면서 플레이를 하는 거거든요.
어, 예. 예, 예. 예. 네네.
네, 삼가스가 지금 바로 올려가는 모습이 보였거든요.
예.
이렇게 되면은 이제 뭐 mutalisk guardian, 예, 이렇게까지 콤보가 이어질 수도 있고요.
그렇죠. 예, 가능하죠.
아니면 방업 only mutalisk 뭐 이렇게 될 수도 있는데,
네.
네.
지금으로서는 only mutalisk로는 뭐 끝낼 상황이 아니어 보이기 때문에 어, 뮤탈에 이은 뭐 guardian mutalisk
예.
네.
콤보까지 뭐 여기까지도 생각해 볼 수 있고요.
자, 일단 가드를 올리고 있는 김태영 선수입니다.
그렇죠. 김태영 선수가 혹시 팩토리가 올라갔나요, 지금? 팩토리가 아, 올라갔네요.
안 올라간 것으로 판단이 됐거든요. 아까 봤을 여기 올라 올라가고 있네요.
예. 예. 그러니까 김태영 선수도 지금 플레이가 굉장히 어, 잘하고 있다라고 저는 느껴지는 게 뭐냐면 two barracks에서 무리하게 삼 barracks 늘리지 않고 그냥 테크를 빨리 탑니다.
예.
이거는 뭐냐, 어차피 상대가 only muta를 했을 경우에는 삼 barrack 병력으로 못 나가거든요.
예.
그렇다면 빠르게 테크를 올리면서 vessel이라든지 뭐 발키리를 통해서 타이밍을 잡겠다, 전진하는 타이밍을 잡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예.
자, 지금 한두열 선수가 생각한 거는 그게 맞아요. mutalisk 이후에 가디언 콤보까지. 네, 거기까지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데, 지금 사, 사신테란 선수, 김태영 선수의 지금 테크 트리가 너무나도 빠르기 때문에
어,
예.
저거 자칫 잘못하면 네, 뭐 콤보 거기까지 가보지도 못하고 뭐 경기 뒤집힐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차라리 어, 저 hydralisk den이 지금 뭐 페이크성으로 올라간 것인지 아니면 진짜로 러커의 어, 그건지는 모르겠지만 차라리 가디언 콤보보다는 지금 어, lurker를 생산을 해주면서 그냥
자. 예.
그렇죠.
스무스한 defiler까지, 예,
예.
예.
거기까지도 더, 더 좋아 보이긴 하네요.
예.
일단 hatchery를 하나 더 추가해주고 있는 한두열 선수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한두열 선수의 빌드 선택이 굉장히 괜찮아 보이는 게 상대 그 barracks 주변에서 공격을 해보니까 barracks가 두 개밖에 없다.
예.
그랬을 때는 보지 않더라도 tech가 빠르다는 걸 예측을 할 수가 있고요.
예.
이렇다 보니까 only muta를 했을 경우에는 오히려 스스로가 어, 무너지는 그런 플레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빠르게 lurker 전환, 예, 플레이 굉장히
예. 어.
뭐 이런 것도
좋습니다.
가난해, 가난해, 가난해요.
있어요. 이영한 선수가 대회에서 한번 보여줬던 저그의 꿈의 조합,
예. 예, 예.
예, 가드라.
가디언 히드라.
예, 가드라.
네, 가디언 히드라도 생각해 볼 수 있고요.
자, 스캔 뿌려봤습니다.
자,
김태형 선수. 자, 공일업 됐겠죠, 마린들? 일찌감치.
근데 지금은 그냥 mutalisk로 저 marine들을 잡아먹어 주면서 언덕에서, 네, 가디언 히드라도 뭐 나빠 보이지도 않아요.
예. 자, 내려오는 길목을 장악하고 있는 뮤탈리스크와 저글링.
자,
어, mutalisk 컨트롤 상당히 좋네요, 한두열.
예.
자, 이런 좁은 길목에서 싸우게 되면은 mutalisk 컨트롤이 좀 더 어, 유리하죠.
그렇죠. 빛, 예, 빛을 볼 수 있죠.
예. 자,
자,
자, Defiler
이러면서 예.
defiler네요.
Mound.
예, 그냥 무난하게 가네요.
예.
그러니까 가드라 같은 경우는 사실 어떻게 보면 이제 공격을 갔을 때 막히게 되면 뒤가 없는 어떤 선택이 될 수 있는데, 어, 이렇게 lurker defiler 체제를 가게 되면은 극후반 운영까지도 다 생각할 수 있는 플레이라서 어, 괜찮아 보이고요.
예.
근데 한두열 선수가 mutalisk로 툭툭 건드려 보면서 그냥 barrack이 두 개인 거를 보고 그냥 마음을 굳힌 것 같습니다.
예.
예.
지금은 뭐 tech tree도 빠른데 이상한 짓 할 바에는 그냥 무난하게 합시다.
어?
어, 이렇게 했는데,
자, 럴커가 없어. 어!
자, 아직까지 히드라인 상태에서 밀고 들이닥치고 있는 김태형 선수인데요.
잠시만요. 근데 자,
Lurker 하나, lurker 하나.
아, lurker 한 개 있어요.
자, 근데 한기로는 안 되는 게 이게 뮤, 예, 뮤탈이 숫자를 잃었기 때문에.
하나, 하나, 하나. 하나. 지금 bionic 변이 꽤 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자, 겹치기. 자, 뒤쪽을 잡고 지금 그, 그 자리도 가난해요, 약간. 김태형, 저기 뭐냐, 한두열 선수가.
자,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가 열려 있으면 후속이 오는데 막힘이 없거든요.
예, 중요한 게.
야, 후속이 오기 전에 저희 storm lurker 같은 거 뭐 해주면
자, 쭉쭉쭉 달려오고 있습니다.
아, 그죠, 그죠.
되게 좋거든요, 한두열.
자, 한두열은 빨리 밀- 아, lurker 있네요. 아, 예, 다행입니다.
어,
그나마.
Stop lurker? 한두열 선수가, 예,
자, stop lurker.
Stop lurker 참사가 벌어질 수 있습니다.
이길 선수라면 이거 stop lurker입니다. 네, 위로 치고 올라가려면 저기 stop lurker가 돼 있어야 돼요.
예.
그렇죠. 자, 오히려 이 병력까지 만약에 잡아내게 된다면 어, 추가적으로 네 번째 가스 멀티까지 가는 데 있어서 지장이 없고요.
침묵. 네네.
stop lurker입니다.
Stop lurker네요. Stop lurker네요.
Stop lurker요.
자!
예.
아, 한두열 좋아요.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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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예, 어, 예.
어, 근데 stop lurker 세 개인데 marine이
예,
<laughs>
좀 많이 살아남았네요.
세 마리, 예, 세 마리, 예. 세 마리 죽었어요.
<laughs> 많이 살아남았네요.
예.
노비님 감사합니다. 엘에프 노비님.
자, 자, 지금 일단 김태형 선수가 어, two barracks에서 marine 모았던 것을 다 잃었기 때문에 이제 barracks 늘어났지만 어, 이제 막 모이는 단계거든요.
예, 예. 예. 네네.
이렇게 되면 시간이 많이 없어서 dropship이라든지 이런 플레이를 통해서 한두열 선수의 시간을 좀 뺏을 필요가 있습니다.
예. 자, barracks는 많이 늘어나 있는 상황에 김태형 선수.
자, 이제 defiler가 나와야 될 시점인데 canal도 뚫려 있고 defiler mound도 빨리 올라갔기 때문에 어, 이번 러쉬는 그냥 무난하게 막을 것 같아요.
예.
근데 한두열 선수가 장기전에 단점이 좀 있었는데 그거를 극복을 했을지 어, 좀 봐야지 알 것 같습니다.
네. 예.
자, 매너비제이 차진님과 함께하고 있는 RuPang KCM 종족최강전 어, 이 주차 삼 세트 보고 계십니다.
아, 확실히 한두열 선수가 본인 스스로가 판단했을 때 어떤 이 안정적인 게임을 추구하네요.
네.
지금 보시면 사실은 네 번째 멀티를 바로 올려도 되는 상황인데 천천히 그냥 지금 보시면 dropship 수비 다 하고 있죠.
예예. 예예.
예, 그러면서 안전하게 경기를 길게 가져가면 본인이 이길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플레이를 하는 것 같습니다.
네, 노비님 다시 하나 한 개 얹어준 거 감사드립니다. 자, 결단을 내려야 될 것 같은데요. vessel과 함께 움직이고 있는 김태영 선수의 bionic 병력.
자, 지금이 저그가 가장 위험한 타이밍입니다.
그렇죠.
어, vessel이 어느 정도 쌓여있고 마린 메딕이 코앞에 왔을 때, 어, 이럴 때 defiler와 수비를 잘해야 되거든요.
예예. 예.
어차피 테란은 지금 보험이 들어있기 때문에 막혀도 그만이에요. 요, 근데, 근데 이 병력으로 얼, 얼마나 피해를 주느냐인데, 어, 일단 막혀도 그만인 병력에 한두열 선수가 무너지면 안 됩니다.
어. 자, 이게 지금
자, 이래 이제 다시 한번 쓰면서, 자, 병력 규모가 좀 돼요.
아, 생각보다 한두열 선수의 드론 숫자가 많이 없어서 예, 지금 추가적인 멀티를 못하고 있죠.
오우, 예. 어우. 예.
자, 이러면서 그 김태영 선수 같은 경우에는 동시 two 멀티, 열한 시 끝자락에 있는 멀티와 어 그리고 나가는 예, 세 번째 멀티, 가스 멀티까지.
자, 밀고 들어가죠? 김태영 선수?
어?
어,
아, 근데
밀고 들어가죠? 김태영 선수?
한두열 선수 지금 defiler가,
defiler, 예, defiler가 아,
자, 그냥,
아, 있네요,
예, 있네요.
아우, 예.
있네요.
자, 이거는 근데 그렇죠.
무시하고 들어가도 돼요.
병력을 좀 움직이면서 플레이를 하면은 아, 이거 김태영 선수 굉장히 잘하는 게 병력 움직임이 굉장히 빠릅니다, 지금.
예, 예. 자, 중간중간에 lurker를 배치시키긴 했습니다만 지금은 집중을 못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예, 지금 멀티태스킹 싸움이거든요.
자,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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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예. 야, 서로, 서로 신경 못 쓰고 있어요.
멀티태스킹 싸움.
그렇죠, 그렇죠. 자, 일단은 파이어에 함께 움직이고 있는 김태영 선수.
자, 럴커가, 럴커가 사방으로 퍼져서.
아, 한두열 선수
어, lurker가 lurker. 왜 이러죠, 왜 이러죠?
어?
swarm이 지금 이상하게 쳐졌어요. swarm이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상하게 쳐졌어요.
다섯 시 정리 안 됐고요.
박성진 바봉님 감사합니다.
아, 예. 자.
자, 어, 예.
자, 이게 네 번째 멀티를 지키는 상황에서 이런 수비 플레이가 나오는 거와 지금 삼 가스를 유지하는 상태에서 이런 플레이가 나오는 거는 차원이 다른 게 vessel이 계속해서 lurker나 defiler 숫자를 줄이고 있거든요, 지금.
예, 말씀하시죠. 예.
야, 지금 김태영 선수 움직임이 너무 좋은 건지 아니면 한두열 선수가 계속 실수를 하는 건지 분간이 안 되네요.
네. 그렇죠. 한두, 예. 그러니까 한두열 선수의 어떤 그 병력의 움직임이 조금은 정체된 느낌은 있습니다. 좀 더 예, 테란에 맞춰서 빨라질 필요가 있는데 지금 vessel을 줄이지도 못했고 그러면서 추가적인 멀티 확보도 못했기 때문에 계속해서 지금 김태영 선수가 주도권을 가지고 경기를 플레이하고 있는 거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자, vessel을 떨구지 못하고 있는 한두열 선수 vessel이 다섯 대입니까? 여섯 대입니까?
네, 지금 한두열 선수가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지금 잘 해야 돼요.
여섯 대.
테란의 멀티를 뭐 견제를 하고 있다든지 아니면 본인이 사가스를 먹고 사가스 방어가 지금 뭐 된다든지 이런 그림이 나와야 되는데 삼 가스에서 삼 가스를 막기에 급급하다 이러면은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한두열 선수가 상황이 안 좋아져요.
공이 방일업 됐네요, 어느덧.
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센터 쪽에 bionic 병력이 엄청 많죠.
예.
이게 정면 한 번, 그리고 다섯 시 쪽 한 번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어, 저그 압박하면서 테란 같은 경우는 추가 멀티가 늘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러니까 자원적인 면에서도 전혀 부족함이 없는 거예요.
자, 인사님 천구, 이천구백십사 번째 팬칼, 어, 팬클럽 가입 감사드리고요. 자, 어쨌든 지금 현재 박윤열 병력들이 바쁘게 움직이는 가운데 vessel을 노리고 있는 scourge는 있는데 떨구질 못하고 있어요.
예.
자, plague 붙여놓고 못 떨궜어, 못 떨궜어!
아, 지금 아. vessel이 너무 많기 때문에
예.
맞습니다. 여덟 대가 돼요.
근데 한두열 선수가 지금 멀티 먹을 여유가 없어요.
예.
아, 그, 그가 지금 보시면은, 예, 다섯 시 앞쪽에 병력 배치해놓고 정면에 왔다 갔다 하면서 한두열 선수를 압박하는 모습이, 이거 진짜 김태영 선수 긴장, 예, 긴장을 전혀 안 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 숨통 막아놓고. 와, 너무 많은데요? 배, 파에, 먹을, 멀티 먹을 거 다 먹고 말이지요.
이거는 시간 조금 지나면은 배틀 크루저가 생산이 돼도, 예, 괜찮을 정도로, 왜냐면 저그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삼 가스에서 병력을 계속 소모하고 있기 때문에 배틀 크루저 같은 유닛이 나와주면은 또 가스를 써야 되거든요.
배틀이요? 오늘 내가 그 날짜 달력 보니까 오늘이 무슨 원자력의 날인가 그런 것 같은데 아닌가?
근데 지금의 battlecruiser는 뭐 능력이라기보다는 <laughs>
다음 주인가? 네.
그렇죠.
전략이 될 수가 있어요.
예, 예.
자, 지금 다섯 시 앞쪽을 틀어막으면서 계속해서 굉장히 입체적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김태영, 사신테란 김태영 선수입니다.
저그가 또 삼가스에서 버티게 되면 또 문제가 뭐냐면요.
예예.
vessel로 인해서 lurker와 defiler들이 계속 삭제됩니다. 그렇다는 소리는 지금 가스란에 시달릴 거가 될 거고, 가스란에 시달려다 보면은 scourge의 숫자가 또 많이 모자라져요.
예예예.
그때 뭐 사 dropship 한 방 뚝 떨어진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럼 어디 한 군데 망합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한두열 선수가 어, 네 번째 멀티를 가져가는 시점이 너무 늦었어요.
예, 그렇죠.
예, 그러면서 지금은 그러니까 막아도 막는 개념이 아니라 그냥 어, 수세, 예,
예.
버티는 개념이죠.
버티는 개념이 돼버렸기 때문에 어, 예.
예, 어, 프로 할짝러님께서 이천구백십오 번째 팬가입을 통 크게 백 개를 주셨습니다. 프로 할짝러님 감사드립니다.
예, 그리고 반면에 테란의 영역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고요.
예, 예. 예, 예.
그리고 지금 김태영 선수가 지금 이 플레이를 하면서 자원 관리를 보시면은 어, 천대 뭐 유지하고 있는데 이건 정말 잘하는 거거든요. 생산, 예, 생산을 정말 잘하고 있고 에스케이 테란 같은 경우는 정말 손이 많은 플레이인데, 예, 병력 움직임도 상당히 좋고요.
이렇게 많이 먹으면서, 예. 병력을 나눠놨잖아요. 그리고 vessel도 지금 거의 다 실피인데도 그거 그게 안 떨어지고 있어요. 고쳐 쓰고 있습니까?
예. 한두열 선수는 빠르게 지금 나와야 돼요. 다섯 시 쪽에서 지금 너무나 많은 시간을 허비했기 때문에 여기 지금 defiler도 있고 병력도 있기 때문에 빠르게 나와줄 필요가 있습니다.
예, 예. 와, 한시 쪽에서 내려오는 줄이 겁나게 깁니다.
예.
<laughs>
근데 지금 저 에스케이 테란의 단점이 업그레이드가 된 울트라리스크가 나오기 시작하면은 그때부터 암울해지거든요.
예.
그쵸.
근데 거기까지도 지금 못 갈 것 같아요.
예.
예.
자, 일단, 일단 에스케이 테란의 단점을 계속, 어, 얘기를 해드리자면,
야, 무슨 파이어뱃이 swarm 안에 있는 lurker들을 지금 잡고 있네요.
어, 병력 많아요. 업그레이드 삼, 삼 업 됐을 것 같은데요?
어, 찍어볼까요?
아, 아직 안 됐네요.
이업, 이업.
예. 이제 곧 삼 업 된다는 소리고 점점 이 저그의 어떤 방어 라인이 좀 더 약해지고 있습니다.
예. <coughs> 자, ultralisk cavern은 보이고 있는데 질 높은 울트라들의 모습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Plague 계속 응수하고 있습니다만 vessel이 계속해서 살아있습니다.
네, 지금 뭐 마린 뽑을 필요도 없이 파이어뱃만 계속 찍고 가도
불 다시 반짝반짝 들어오고 있는 science facility. 예.
그죠?
예, 뭐 되는 상황이에요. 파이어뱃만 찍어서 뭐 러커가 swarm 안에 들어가 있든지 말든지 그냥 파이어뱃 머리 숫자로 밀어버려도 됩니다.
이야. 여기를 다섯 시 앞쪽을 지금 징그럽게 놓고 아, 쥐고 안 놓고 있어요.
아, 계속해서 이 다섯 시 압박해주면서 동시에 이제 dropship까지, two dropship도 떠나지 않았나요? Two dropship, 오, 다섯 시, 예. Two dropship까지 이거 내리면은 병력의 어떤 수비 범위가 점점 넓어지는 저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일단 병력을 흩뿌리고 있는 김태영 선수.
네, 다섯 시에 이 dropship의 시선이 끌리면은 네, 또 저그의 앞마당, 왜 커널이, 커널을 타고 오기 때문에 둘 중에 한 군데 위험해집니다.
자, 그쵸.
네, 원자력의 날 다음 주입니다. 불빛 속으로니 감사드립니다.
아, 이게 굉장히 큰 게 뭐냐면 지금까지 간신히 버티면서 드론 충원 다시 한 건데 여기서 드론 잡혀버리면은 한두열 선수 시간이 더 없어져요.
예. 지금 그 병력이 다섯 시 쪽에 있고 한 시 앞쪽에 있고.
자,
네, 지금 전태규 해설이 감기가 걸려가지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많이 양해해 주시고 여러분도 감기 조심하시고요. 환절기, 아, 추운 겨울 울트라 나왔어요.
자, 어, 일단 버티면서
근데 공이 방석, 공이 방석, Defensive!
어?
아, 뭐 지금은 울트라리스크가 나오고 나서 어, 뭐 가스로 인해서 계속해서 울트라가 쭉쭉쭉 나와야 되는데 지금으로선 수비만 가능할 뿐이지 공격의 울트라리스크는 아직까지는 아니에요.
그렇죠. 자, 근데 이제 조금 변수를 두자면 에스케이 테란이 점점 없어지는 추세가 된 이유가 결국에는 마무리를 못하면, 테란이 저그를 마무리를 하지 못했을 경우에 이런 식으로 지금 다섯 시와 세 시 쪽에 어, hatchery까지 펴지면서 조금씩 채워가는 이백 병력이 됐을 때 bionic이 결국은 밀리게 되거든요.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김태영 선수도 여태껏 경기는 잘 풀었지만 마무리 질 때까지는 절대 방심하면 안 돼요.
자, 인구수는 백오십일 대 백이십이 앞서가고 있는 김태영 선수.
네, 김태영 선수는 더 이상 이제 뭐 저그의 추가 멀티, 오가스 뭐 여기까지도 허락을 하면 안 되고요. 지금 뭔가 흔들어서 뭔가 큰 피해를 주고 나서 결정타가 필요해야 돼요.
아, 나눠서 들이받으면 아, 자, 한 대 터졌고요.
자,
자, 쓰러지지 않고 있어요. 한두열 선수는 일단 쓰러지지 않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은근슬쩍 지금 세 시가 완성이 돼 있거든요.
그렇죠?
자, 지금, 예, 지금 그림을 계속 말씀드리면
야, 예, vessel은 겁나게만 다 빨개요. 근데
김,
아, 네, 지금 저 뮤탈리스크 한 개가 툭툭툭 쳐주면은 저 vessel 다 터지는데 거기까지 지금 신경을 못 쓰고 있을 것 같거든요.
어, 뮤탈 하나 하나만 있어도 예,
김태영 선수는 시간이 계속해서 본인 편은 아닙니다.
지우, 예, 예,
지금 한두열 선수도 슬슬 살아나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여기서 확실하게 밀어낼 필요가 있어요.
그렇죠.
아, 이 사가스 타격은 한두열 선수 입장에서 정말 큰 타격입니다.
네네. 자, 다시 한번 다시 앞마당 쪽을 두들기고 있는 김태영 선수.
아, 그죠.
자, 여기도 마비됐어요.
자, 울트라, 울트라가 없나요?
여기도 마비.
아, 깨졌네요. 예.
아까 한두열 선수가 삼가스에서 쥐어 짜낸 울트라였는데 그 울트라리스크들이 허무하게 죽어버리는 바람에 사가스 깨지고요. 그리고 여기 셋이가 은근슬쩍 돌아가면은 모를까 아직까진 돌아가고 있지가 않아요.
그렇죠.
예. 자, 아주 치열합니다. 이십일 분 경과되는 상황인데요.
그래도 지금 한두열 선수가 그나마 어, 힘든 상태에서 잘해주고 있는 거는 테란의 멀티를 계속해서 견제를 해주고 있다는 거.
예.
그렇죠.
자, 이렇게 말이죠. 그러니까 꼭 필요한 것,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놓치지 않고 있는 한두열 선수 같습니다.
네.
자, 공이 방삼업이 되어 있는 한두열 선수 지상군.
네. 한두열 선수 같은 경우는 저 셋이 멀티가 어쩌면 변수가 될 수 있을 것 같고, 어, 김태영 선수, 아, 또 지금 세 시, 아니, 여섯 시, 여섯 시 저글링 들어갔죠?
아, 걸렸네요. 근데 지금 테란의 멀티가 들리는 건 상관없어요.
네.
예, 예.
어차피 저글링이기 때문에 정리는 됩니다. 근데 저그의 멀티가 깨지면 이건 말이 틀려져요.
그렇죠.
저그가 저 세 시 사가스까지 깨진다? 그럼 그때는 더 이상의 가스 유닛이 나올 여력이 안 됩니다.
예, 예, 예.
그렇죠.
자, 세시쪽으로 들이닥치고 있는 모습인데요. 자, 과연 이 경기의 승자가 누가 될 것인지. 울트라 나오기 시작했고요.
그러니까 겨, 네.
지금 네, 김태영 선수가 어, 계속해서 이제 서로 가난한 싸움이 되기 있는데 좋은 이유가 vessel도 많이 모여있고
예.
그렇죠.
저그의 가스 멀티를 계속해서 타격을 주고 있기 때문에 테란은 저 ultralisk vessel로 정리해버리면 그만이고 command center는 들었다가 내려놓으면 돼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저그의 hatchery는 들었다가 내려놓을 수가 없거든요.
예.
결국에는 깨지는 멀티고 테란은 결국엔 거, 지켜지는 멀티입니다.
야, 걷어내고 또 거기에 자리 펴고 걷어내고 또 자리 펴고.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한두열 선수의 본진과 앞마당 자원이 거의 말랐기 때문에 추가적인 멀티가 하나가 더 돌아가야 된다는 소리인데, 그것을 지금 계속해서 김태영 선수가 vessel과 bionic 병력으로, 병력으로 건드려주는 모습이 이제는 한두열 선수의 공격 타이밍은 또 없어요.
그렇습니다. 예.
예. 그리고 울트라의 존재 자체가 막 다수가 돼서 bionic을 잡아먹는 그림이 나야 되는데 지금 너무나 소수죠.
예. 자, 난전,
아,
근데 다섯 시 앞마당이 날아가는 순간 한두열 선수 게임 져요.
난투, 난투. 예.
날아가면 안 됩니다. 여기 지켜야 돼요.
자, 결사적으로 받고 있는 한두열 선수.
그렇죠. 그러니까 다섯 시 앞마당을 지키더라도 테란의 멀티를 좀 건드리면서 지켜야 되는데, 사실 지금 테란의 멀티를 건들면서 버-, 병력을 지키는, 어, 멀티를 지키는 이런 플레이가 동시다발적으로 진행되기 어렵다 보니까 한두열 선수가 좀 어려워 보이네요.
예. 예, 예. 자, 공이 방호까지는 쫓아오긴 했어요, 한두열 선수가.
그러니까 저그에게 이제 가장 좋은 시나리오는 이렇게 돼야 돼요.
예, 예, 예.
본인의 멀티를 defiler와 뭐 spore colony, 뭐 ultralisk 소수 유닛으로 막아주고 테란 멀티를 어 타격을 줘야지 좋은 그림인데 지금은 너 죽고 나 죽자예요.
그렇죠.
예.
어 그럼 볼, 결국에는 본인이 죽거든요.
예.
예, 너 죽고 나 죽자가 되면 안 됩니다, 한두열.
자, 다, 다섯 시 밀려요. 다섯 시 밀려요.
자, 다섯 시 쪽으로 다시 한번 파이어벳이 많아요.
파이어벳이, 파이어벳이 너무 많아요.
파이어벳이 많습니다.
예, 파이어벳이 너무 많아서 럴커가 burrow돼 있어도 녹이죠.
공삼 방어법이 되어 있는데요.
아, 이거 김태영 선수가 잡겠는데요.
빨간 바지, 아
자, 그래도 지우개까지 뭐 어쨌든 뭐 spore colony가 있긴 합니다만은.
예.
아, 이제는 더 이상 한두열 선수 힘들죠.
그렇죠.
예.
예.
예. 테란의 멀티가 더 많이 돌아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소모전이 됐을 때 유리한 쪽은 김태영 선수죠.
예, 예. 아, 김태영 선수 자력으로 진출권 따낸 다음에 한두열 선수 킬해내나요?
예, 지금 거의 팔 분 능선 넘었습니다.
예.
더 이상 이제 한두열 선수의 이제 본진과 앞마당 자원이 다 말랐기 때문에 울트라리스크를 뽑을 여력도 안 되고 나와봤자 vessel이 지금 많은 상태이기 때문에 별다른 의미는 없습니다.
예. 자, 인구수 백 대 육십칠.
예, 김태영 선수 같은 경우는 지금 그냥 방어만 해도 되죠. 예, 상대 멀티만 안 주면서 수비만 하더라도.
그렇죠. 열 시도 먹고 있죠.
예.
자,
예.
잘해왔는데요.
근데 한두열 선수가 lair 단계에서는 진짜 잘했어요.
그쵸. 예.
정말 잘했는데 아 역시 본인의 고질적인 문제인 이 장기전, 하이브 상태, 아 여기에 약점이 아직까지는 고쳐지지가 않았네요.
네, 자, 소수적을 이거 파병시키면서 난전을 좀 유도하고 있습니다만은, 아, vessel이 여덟 대가 보유되고 있습니다.
예. 아, 확실히 김태영 선수의 기본기가 좋다고 느껴지는 게 이렇게 후반 운영까지 가게 됐는데도 불구하고 어, 집중력을 잃지 않고 추가 멀티를 하는 어, 모습과 그리고 뭐 지금, 지금은 뭐 vessel이 잡혔지만 사실 이 경기에서 vessel 관리 정말 잘했어요.
예, 예. 그렇죠.
예, vessel 관리 잘하면서 예, 계속해서 경기 운영을 하는 모습이 정말 어, 프로라고 해도 믿겨질 정도로 김태영 선수의 실력이 좋다고 보여집니다.
여기 이만큼이 또 있잖아요. 이만큼. 예, 예. 이렇게 되면 이제 앞으로 행보가 궁금해지는 거죠.
그렇죠.
프로토스전만 잘하는 사태냐?
예, 저그전도 잘하는.
저그전도 잘한다라는 거죠.
예.
이렇게 되면은요.
아, 한두,
자, 숨통을 끊기 위해서 움직이는 것 같은데요. 자원이 별로 없는 한두열 선수입니다.
네, 이제는 더 이상 예, 버틸 힘이 없죠.
예. 오히려 이제 정면이 밀리죠. 예.
아, defensive까지.
아, defensive까지.
Firebat!
아,
신나게 줄넘기 하면서 지금 sunken colony를 제거해주고 있습니다.
예, 한두열 선수는 어떻게 해서든 가난하게, 그러니까 테란을 가난하게 만들면서 좀 역전을 꿈꾸는 것 같은데 이미 본인의 메인 베이스들이 날아가게 되면은 어, 그 꿈은 헛된 꿈이 되는 거죠.
예.
파이어벳이 엄청 세 보이네요 오늘. 예.
Probe 아닌가요? 아, probe이네, probe. 예, probe니까 세죠. 아, 뜨겁죠, 아주.
예.
야, 그래도 한두열 선수도 어떻게든 신라 같은 희망을 찾아보기 위해서 소수 저글링이라도, 소수 저글링이라도 보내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아, 하지만 이제 본진 쪽이 날아가게 되면, 아,
자, 지지. 자, 한두열 선수는 김태영 선수에게 결국에는 지지를 선언하고 말았습니다. 참 재밌네요.